입시를 향한 공부, 그 중심에 있는 수학. 많은 학생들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보지만 흥미를 갖지 못한 채 무작정 공부하다 보니 쉽게 지치기 마련. 결국 넘기 힘든 장벽과 같은 존재가 되고 만다.
저한테 수학은 정말 큰 산 같지만 꼭 제가 올라야만 하는 산 같은 존재였어요. 그래서 수학 하나 때문에 제 목표를 포기한다는 게 너무 억울하다 그래야 되나? 네, 억울했었거든요. 그래서 기초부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느덧 높은 경지에 올라 있었고, 그래서 이제는 다른 것보다도 오히려 수학이 조금 더 자신 있는 과목이 되었어요.
고등학교 시절 누구보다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없었던 유경양. 꿈으로 향하는 길에 큰 장벽으로 느꼈던 수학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과 자신만의 공부 방법으로 노력해 이겨냈다는데, 문제가 어렵다고 생각되면 쉽게 포기해버렸던 자신을 바꾸고 수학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낸 유경양의 공부법엔 어떤 비결이 있는 걸까? 언제나 밝은 이미지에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는 유경양은 친구들에게 늘 인기가 많다.
언니, 그 우리 이상 스터디 퀴즈 준비 잘했어?
응? 응, 응, 응.
언니, 저 일요일 날 수 교수님 과제 했어?
아, 이상 과제?
응.
했지. 원래는 고삼 때 수능을 봐서 다른 학교를 입학을 했다가 한 학기만 다니고 다시 반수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에는 스물한 살 때 입학을 했어요.
동기들보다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더 투자해 지금의 대학에 입학했다는 유경양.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과 불안감을 안고도 그녀가 다시 수능에 도전하게 된 이유는?
저는 중학생 때부터 심리학에 진짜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이제 정시로 들어갔는데 심리학과에는 입학을 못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학과를 다니게 됐는데, 아, 그래도 심리학과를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반수를 해서 지금의 심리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도저히 포기할 수 없었던 꿈, 그리고 그 꿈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수학이라는 장벽을 넘어야 했다. 꼭 이뤄내야 한다는 절실한 마음으로 개념 다지기부터 실력 완성까지 이뤄낸 유경양. 목표를 이룬 지금 자신이 얻은 값진 경험과 공부 정보를 많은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데, 특히 수학 공부에 자신감이 없는 친구들에겐 위로와 응원을 아끼지 않으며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다. 며칠 후 도움을 요청한 친구에게 수학 공부를 알려주기 위해 유경양이 한 고등학교를 찾았다.
승희야, 안녕.
안녕하세요.
어려운 문제는 바로 포기해버릴 정도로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다는 김승희 양.
저는 평소 수학을 하도 안 하다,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저 <laughs> 중학교 이 학년인가? 중간고사가 십삼 점이었어요. 엄마가 아, 찍어도 그거보단 잘 나오겠다 이러셨는데 진짜 찍, 찍고 그렇게 점수가 나온 거라 뭐라 마땅히 할 말도 없고 그냥 아, 너무 심각하다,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승희야, 수학 공부할 때 뭐가 제일 어려워?
일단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안 했으니까 <laughs> 고등학교 올라와서 이렇게 수업 듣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일 학년 때는 그래도 해볼라 했는데 이제 이 학년 가니까 너무
음, 근데 내가 너한테 뭐라고 알려주기 전에 네가 그동안 어떻게 해왔는지를 좀 알아보는 게 더 먼저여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아, 제가 모의고사 그 시험지를 모아놨는데
오.
근데 성적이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그 사이에 얼마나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를 좀 지켜보고 싶어서.
음,
수학에 대한 두려움도 컸지만 공부를 해보려는 의지도 컸던 승양은 일 학년 때부터 시험지를 모아놨다고 한다.
이 뒤에 오, 엄청 열심히 풀었는데 이거 <laughs> 여기도 이렇게 막 열심히 쓰고.
근데 문제가 조금만 바뀌어도 너무 어려워서
아, 문제를 응용하는 게 조금 힘들구나.
네.
그랬군. 좋아. 어떤 상태인지 잘 알겠어.
굉장히 민망해요.
<laughs> 아니야, 근데 이렇게 시험지를 모아두는 게 좋은 게 나도 모아뒀었거든?
어, 언니도? 어, 근데 전 저만 모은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야. 나도 일 학년 때부터 반수 끝날 때까지 다 시험지를 모아뒀었어. 모의고사는 지금 전국에서 내 위치가 어느 정도다라는 거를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지표거든, 모의고사가.
아,
그리고 성적표에는 사실 등급이랑 뭐 백분위 이런 것만 나오지 너가 어떤 문제를 틀렸나까지는 자세하게 안 나오잖아.
네네.
근데 아, 내가 이 파트가 약하구나 하고 그 부분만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볼 수 있고 하니까 시험지는 계속 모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앞으로도.
네.
잘하고 있었어.
유경양 또한 다시 수능 공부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자신의 성적과 공부 수준, 취약한 부분 등을 객관적으로 파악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공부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알 수 있었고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었다.
아, 내가 이렇게 왔고 지금부터는 또 어떤 과정을 공부해 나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정확한 로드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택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단순하게 아, 난 저 점수고 난 저 점수 보기 싫고 아, 좋은 점수를 받을 거야, 이런 의미, 상징성의 의미로서 점수를 붙인 게 아니고 자신의 목표를 이뤄 나가기 위해서 본인이 무엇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어, 머릿속으로 그려내는 계획성 있는 하나의 전략을 구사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거는 계산 실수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틀려서 어, 왜 틀렸지 했고 얘도 제가 보기엔 실수한 것 같고 계산 실수.
음. 이 문제는?
이것도 세봤는데 제일 비슷한 거 백십오가 나왔었거든요.
<laughs> 아, 다 세고 계산하는 문제인데 정확한 답이 나오지 않았었구나.
네네.
계산 실수를 전반적으로 많이 하는 편인가 봐. 아, 그렇구나. 나도 그랬었어, 근데 계산 실수. <laughs> 너도 보면은 지금 문제를 풀 때 막 깔끔하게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군데군데 풀잖아.
네.
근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내가 계산했던 게 어디 갔지 하고 헷갈려서, 그치?
어, 맞아요. 네.
그래서 계산 실수를 많이 하게 돼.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풀이를 일 번, 이 번, 삼 번 적어가면서 조금 했었거든.
아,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어, 차례대로, 순서대로 했었어.
차례대로 나누는.
이렇게 하면은 분명히 헷갈리거든. <laughs>
<laughs> 제 얘기네요. <laughs>
맞아. 그래서 많은 애들이 계산 실수를 하거든. 그래서 그렇게 조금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제를 푸는 습관을 들이면 계산 실수하는 게 줄어들 것 같아.
네.
사실 시험 볼 때는 막 마음이 급하잖아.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그렇게 차분하게 하는 게 오히려 나중에 검산할 때도 그거를 쭉 읽어보기만 하면 되니까 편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하는 것보단 그렇게 차례대로 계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
한눈에 봐도 비교되는 풀이 과정. 계산 실수가 잦은 학생의 경우엔 순번을 매겨가며 풀이 과정을 쓰는 습관만 바꿔도 수학 성적과 자신감은 상승한다.
순서를 지키지 않고 막 푸는 경우에는 초반에는 빨리 풀진 모르겠지만 두 번째로 검산을 할 때는 앞에 풀어놓은 순서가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시 풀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 푸는 경우에는 검산까지 하다 보면 오히려 제가 했던 방법보다는 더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승희야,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시험지를 보니까 너의 가장 큰 문제점은 두려움인 것 같아.
네.
약간 수학 문제 푸는 거를 조금 겁먹고 있어, 네가 지금.
확신이 없어요.
음, 약간 나도 수학을 제일 못하고 제일 자신이 없었어.
약간 풀 때. 네. 네.
그래서 수학을 항상 두려워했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아, 수학을 하긴 해야 되는데 혼자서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근데 사실 항상 선생님이 옆에 계실 순 없는 거잖아.
네.
근데 나는 선생님이 항상 옆에 계셨어.
네?
<laughs> 나는 항상 내 옆에 선생님을 두고 공부를 했었거든.
아.
어떻게 했었냐면 짜라라라란 짠! 나는 <laughs> 인강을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
네.
그래서 인강 선생님을 항상 내 옆에 두고 있었어. 그래서 인강 <laughs> 음, 그랬었어. <laughs> 그래서 이 강의에 있는 큐 앤 에이 게시판을 많이 이용했었어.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
유경양은 문제를 풀 때 이해되지 않은 개념이나 모르는 풀이가 있다면 곧바로 질문 게시판을 이용, 능동적인 자세로 공부했다.
온라인 강의 들었던 거를 예시로 보여주면,
물론 수열이니까 다항식, n에 관한 다항식분의 다항식 이런 꼴이에요.
근데 이런 기본적인 개념 외에도 이 선생님이 또 다른 개념을 설명해 주시는 거야.
아,
그게 바로 이렇게 내가 추가적으로 필기를 해놓은 부분이거든.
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선생님도 이렇게 부분분수라고 하면서 이 원리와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거든.
네.
그래서 이렇게 내가 모르는 것들을 추가적으로 필기를 해놓으면서 완벽하게 나만의 수학 개념 노트를 만든 거지, 이 교재로. 이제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개념을 익혔잖아. 그래서 나는 꼭 개념을 익히고 난 다음에 바로 그 개념을 응용한 문제로 넘어갔어.
아,
그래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면서 내가 알고 이해했던 개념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한 번 더 점검을 한 거지.
아, 네. 개념 배운 걸 까먹지 않고 바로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머릿속에.
응, 그치, 그치.
네, 네.
그래서 여러모로 확실히 개념을 다질 수 있는 방법이어서 나는 꼭 개념을 익히고 나서 문제를 풀었었어.
바로 문제.
응.
네.
유경양의 수학 자신감을 올리는 개념 다지기. 먼저 강의를 들으면서 이해한 개념의 원리와 증명 과정을 추가로 교재에 정리. 이때 무작정 받아 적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으로 흐름을 파악하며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후 곧바로 예제를 풀어봄으로써 자신이 개념을 잘 이해했는지를 점검하는데 한 번 푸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풀이를 익히는 것이 포인트다.
저는 학생들이 아주 큰 오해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인강을 들으면 공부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해버려요. 한 시간씩 육십 일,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나는 꾸준히 뭔가를 채웠어. 그러니까 어떤 정량적인 양으로 보이니까 아, 나 이만큼 해냈어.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그건 공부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삼십 강의 인강을 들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오십 시간에서 육십 시간인 시간이 더 자기가 노력하는 시간이 덧붙여져야지만이 실제 성공하는 사례가 나타나져요. 그런 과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올라갈 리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개념을 완벽하게 다지는 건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잖아.
네.
근데 나는 문제를 풀 때만큼은 선생님을 멀리 떨어뜨렸어. <laughs> 선생님, 선생님이랑 같이 있지 않았어. 왜냐면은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문제를 풀려고 하시잖아.
네.
그러면은 이렇게 딱
갑작스런 멘토의 행동에 당황한 멘티.
북 모양으로 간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흔히 학생들은 문제풀이 방법을 익히기 위해 풀이 강의를 듣지만 유경양은 풀이 강의를 다르게 활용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딱 멈춰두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고 대신에 내가 못 푼 문제들만 이제 선생님의 강의를 참고해서 들었었지.
아,
음. 이 문제는 뭐 같이 n제곱이니까 차수가 n제곱 차수니까 삼분의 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이렇게 헷갈리는 거는 우선 좀 빼두자.
네.
빼두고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답 사분의 일이 나왔어. 사분의 일. 그러면은 이제 이 두 문제는 내가 개념을 완전히 이해해서 문제를 푸른 거야.
네.
근데 이 가운데 문제는 못 풀었잖아.
네.
그러면은 다시 온라인 강의를 찾아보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을 하셨는지 한번 보는 거지. 이렇게 쭉쭉쭉쭉.
스스로 먼저 문제를 풀어본 후 모르는 개념을 알기 위한 용도로 풀이 강의를 활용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어떤 개념을 놓쳐서 문제를 못 풀었는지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체크하고 넘어가면 아, 내가 이 개념이 부족했구나 하고 거기에 대해서 한 번 더 공부를 하는 거지.
음, 음, 한 번 더.
응.
제가 수학 문제를 끝까지 못 푼다고, 그러니까 되게 약간 좀 두려워하고 그랬는데 언니도 수학이 제일 약하다고 성적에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오히려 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를 알 수 있고 수학을 포기하기보다는 좀 더 해야겠다는 점을 깨닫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멘토링을 받은 후 승희양의 수학 공부 도전이 시작됐다. 가장 먼저 수학과 친해지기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수학을 공부하기로 결심. 지치지 않는 선에서 공부의 양과 시간을 조금씩 늘려갈 예정이다.